성경에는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굉장히 극적인 이야기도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오늘의 기록되어 우리가 읽었던요, 열왕기 하 오 장에도 굉장히 극적인 일들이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어, 이 오 장에 보면 나아만이라고 하는 아람의 군대 장관, 요즘 말로 하면 아람의 국방장관쯤 되겠죠. 어, 총사령관쯤 되어지는 그 사람에 관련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나아만은 어떤 사람인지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는 걸로 보고 있으면 나아만은 아람 왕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람 왕의 오른팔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람 왕에게 굉장히 큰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이 사람이었고 굉장히 큰 권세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대략적으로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던 게 뭐였냐면 아람, 이 나아만이 어, 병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고질병이었죠. 성경에 보니까 나병이라고 돼 있어요. 나병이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나병이라고 기록되어진 이 어, 병은요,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한센병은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한센병이라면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중동 지역에서 한센병은 격리의 대상이에요. 그리고 부정한 사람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나아만 장군이 아람 왕에게 수시로 나가고 가족들과 함께 지내고 있는 걸로 보아서 어, 피부병의 일종이 아니었을까? 학자들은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 저희 나라도 옛날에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어떤 거냐면 아토피 굉장히 심하면 장난 아니잖아요. 막 얼굴에 이 아토피가 올라와서 이렇게 진물도 흐르기도 하고 고름도 나기도 하시고 너무 가려워서 긁어서 막 피도 나고 하기도 하고 또 아토피를 또 관절 쪽에 많이 이렇게 활성, 그 활성돼서 이제 관절이 많이 이렇게 붓고 하는 것들을 볼 수 있거든요. 심한 분들 보면. 아니면 이제 그 건선이라고 해가지고 하얗게, 저도 그게 조금 있는데 그게 막 가렵기 시작하면 굉장히 힘들 거거든요. 그래서 연고가 없으면 이렇게 가려움을 참기가 굉장히 어렵고 불편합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제 피부과 가서 연고 바르고 하면 다시 이렇게 스며들고 하는데 이거 왜 올라와요? 이렇게 봤더니 나이가 들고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면 올라옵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특히 아토피 있으셨어요? 그러길래 아니, 옛날에 어렸을 때 아토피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아토피 있는 분들이 연세가 드시면 올라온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나아만이 그런 종류의 조금 심한 그런 피부병이 아니었을까. 근데 격리 대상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걸로 굉장히 많은 괴로움을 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나아만이에요. 그런데 그런 나아만이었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아람 왕이 이스라엘 왕에게 친서를 보냅니다. 그러면서 내가 나의 오른팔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니 당신은 나의 와, 나의 이 사람, 나의 이 신하를, 신하의 병을 좀 고쳐주십시오라고 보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왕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좋게 받아들일까요? 과연 그의 반응이 어땠을지 우리는 성경을 보면은 아는데요. 너무나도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반응을 합니다. 이거, 이를 통해서 한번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과연 여기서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알게 하실까? 가장 먼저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은요, 문제를 푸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고백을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하시길 원하시고요. 또 그 문제를 푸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람 왕의 오른팔 나아만을 이스라엘 왕에게 친서를 보내가지고 보냈어요. 그럼 이스라엘 왕은요, 뭐로 일단 받아들이냐면요, 이거는 지금 우리를, 우리하고 전쟁하겠다는 건가? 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당시의 의학으로는 피부병을 낫게 하는 건 거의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어, 대통령이 외국에 나가서 이렇게 뭘 받아오잖아요. 내지는 살아있는 생명을 받아오잖아요. 그러면 그 생명이 뭐 강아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 그 강아지들이 잘 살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쓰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그거 죽이면 큰일 나거든요. 예, 국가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지금 그겁니다. 그 상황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스라엘 왕이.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옷을 찢었더라 그렇게 기록해요. 오 장 이 절에 보니까요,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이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살리는 하나님이냐 내가. 그렇죠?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서 그 나병을 고치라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고 함이니라. 정치적으로 해석하고 받아들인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힘드니까요. 그 병을 어떻게 고쳐요? 고민에 빠진 겁니다. 이스라엘의 정치가들이. 큰일 났죠. 전쟁을 또 해야 돼요. 안 그래도 힘든데. 근데 이것은요, 당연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관점이라는 것의 한계입니다. 사람은요, 신학에서 그런 말을 합니다. 통동, 통전적 관점 이런 말을 써요. 이거 뭐냐면 뭐 사회, 문학, 정치, 그 다음에 뭐 인종, 자연환경 등등 모든 것을 다 포함해서 그 사건을 본다는 거예요. 근데요, 그 사건 한가운데 있는 사람이 그런 통전적 관점을 절대 볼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그 문제밖에 보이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한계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어려움과 그 고난에 딱 우리가 들어갔을 때 우리는 그 문제밖에 못 보잖아요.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기도하는 것밖에 없죠. 그것을 넘어서 볼 수 있는 눈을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하는데 이 한계를 넘어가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미련함은 사람의 지혜보다 낫고 하나님의 약하심은 사람의 강함보다 강하니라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팔 절 말씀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여 어찌하여 옷을 찢으셨나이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내게 보내소서라고 합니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이러면서 그 사람을 왕이 데리고 있지 말고 내게 보내십시오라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요, 이것은 사람이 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할 일이라고 하는 것을 직감해서 알았어요. 그래서 정치적으로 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풀게 하셔야 될 것임을 엘리야는, 엘리사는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어떤 문제에 직면했을 때 그 문제가 도대체 풀릴 궁산이 보이지 않을 때요. 여러분, 많은, 많이 걱정하고 근심하겠지만요. 분내지 마시고요. 남 탓하지 말고요. 환경을 탓하지 말고 우리가 그때 해야 할 건 뭐냐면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어찌해야 할까요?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사라고 해서 이걸 풀 수 있는 재간이 있겠어요? 그가 의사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가 하는 말은 뭡니까? 그 사람을 내게로 보내소서. 안 거예요. 하나님께서 풀어주실 문제라는 것을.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풀려요. 그래서 문제를 푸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저와 여러분도 그분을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의지해야 문제가 풀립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무엇을 또 아실, 알게 하실까요? 하나님은 순종하는 이들에게 그 능력을 나타내신다는 거예요. 우린 너무 잘 알죠, 이 말을. 하나님의 능력은 순종하는 이들에게 나타납니다. 엘리사가요, 나아만이 왔을 때 어떡하나요? 영접하지 않아요.
구 절 말씀에 보니까요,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문에 서니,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요. 엘리사가 직접 나왔나요? 엘리사가 직접 나가지 않았어요. 누굴 보냅니까? 자기 종을 보내는 거예요. 자기 사환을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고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엘리사는 나아만을 직접 영접하지 않습니다. 그가 부정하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그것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아마도 이것은 하나님과 엘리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너는 나가지 말고 그 너의 사환을 보내서 그에게 이렇게 전하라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명령대로 엘리사는 나아만에게 이렇게 말이 될, 될 거예요. 감히 나아만에게 얼굴도 안 보이고 자기 종 게하시를 보내서 이렇게 전해, 그걸로 끝낸 거예요. 이야, 배짱 한번 두둑한 사람이죠, 이분도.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나아만이요, 십일 절 보니까 노하여 물러가면서 이스라엘에 있는 이 요단강보다 아람에 있는 강들이 훨씬 좋은 강들이 많은데 내가 여기서 이 초라한 강에서 씻으랴? 하면서 화가 막 머리까지 폭발한 거예요. 근데 이 과정에서요, 그렇게 폭발할 걸 알면서도 엘리사는 어떻게 합니까? 자신이 나가서 나아만을 영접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고위직이니까. 잘못하면 그 사람 잘못 대접하면 전쟁이 벌어질 수도 있는 일이니까. 정치적으로 국가적으로 큰 오해를 살 수도 있는 일이니까요. 그런데 그가 선택한 것은요, 자신과 국가적 그때 당시에 통용되어졌던 그런 어, 정치적이고 어떤 사회적인 결례를 그, 그 어떤 그 뭐랄까 의례의식을 찾은 게 아니라 결례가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전달했다는 겁니다. 엘리사도 순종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엘리사도 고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거물이 왔는데 옆 나라, 그것도 우리나라는 전쟁하고 우리를 충분히 위협하고 멸망시킬 수 있는 거물이 왔는데 그 사람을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홀대도 될까? 고민스럽지 않았을까요? 잘못하면 나 때문에 전쟁이 벌어질 수가 있는데. 그러나 엘리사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한 거죠. 나아만은 어떻게 됩니까? 나아만은요, 이 사건을 통해서 자기에게 묶여져 있는 이 문제를 풀게 될 기회를 하나님께서 얻게 하십니다. 처음엔 굉장히 노를 발하잖아요. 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
근데 이 사건이 어떻게 됐나요? 나아만의 집안 분위기가 어느 정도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집안 분위기가 이래야 되는데라는 생각이 들어지는데요. 오 장 삼 절과 삼 절에 보면은요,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어린 여자아이가 나아만이 피부병 때문에 힘들어하는 것을 봅니다. 봤을 때요, 이 조그마한 여자아이가 나아만의 부인에게 말을 해요. 뭐라고 말하냐면, 이스라엘에 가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 가면 주인의 괴로움이 사라질 것 같습니다. 이 말을 해요. 어린 아이가. 그것도 종이에요. 근데 그 아내가 나아만에게 그 말을 전달합니다. 나아만이 또 자기 아내의 말을 들어요. 그리고서 그것을 아람 왕에게 요청해서 아람 왕의 친서를 써서 이스라엘에게 보낸 거예요. 굉장히 누군가의 말을 듣는 것을 굉장히 잘하고 있는 나아만의 성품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이스라엘에게 와서 엘리사 앞에 왔는데 엘리사가 이제 자기를 어느 정도 대우를 할 거라고 어느 정도 이제 나에게 와서 그래서 영접을 해주고 나를 이렇게 해주겠지라고 했는데 완전 자기를 이렇게 무슨 얼굴도 보지 않고 종만 보내가지고 말만 뚝 던지고 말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를 내잖아요. 화를 내면서 가려고 할 때 또 누가요? 십삼 절에 보니까요, 그의 종들이 그렇게 말해요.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라면 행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니하겠나이까? 이렇게 하는 거죠. 하물며 당신에게 가서 물로 씻으라고 하는데 그거 못하시냐고요 라고 하면서 조언을 또 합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나아만이요. 십사 절에 보니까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담갔다 나왔다. 대단하잖아요. 나아만은 말을 들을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의 그런 성품이 하나님의 기회를 가져옵니다. 그 보니까요, 그는요 굉장히 겸손하고 차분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종들의 조언을 듣고 그곳까지 와서 결국에 그 앞에 와서 목전이잖아요. 요즘 가끔 하는 말로 조금만 파면 이제 물이 나올 건데 그 앞에서 화가 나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지, 하지 않, 안 해줬다고 화가 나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 하지 않았다고 화가 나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그의 종들이 그래도 뭐가 그리 어렵다고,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고 나오는 게 뭐가 그리 어렵다고요. 그 말 한마디에 그래 뭐 밑져야 본전이니까 가서 한번 씻고 나와보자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말에 그 말을 듣고요, 씻고 나왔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문제가 풀렸어요. 기가 막힌 일이죠. 여러분, 이것은 무엇이 만들어집니까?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께서 그 어린 여종을 통해서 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그 종들을 통해서 그에게 계속해서 나의 말을 들으라고, 나의 말을, 저 사람의 말을 들으라고, 그 사람에게 가라고 하는 그 말에 순종해서 갔더니 그가 가지고 있던 피부에 병이 들었던 것이 사라졌어요. 놀라운 일이죠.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아만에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드러내셨습니다. 뭐 엘리사는 이미 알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나아만이 엘리사 보고 화를 냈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우리가 읽었던 십오 절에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도로 와서 그에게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라고 하면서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당신의 종에게서 자기 자신을 낮춰요. 엘리사 앞에서. 이건 뭔가요? 엘리사가 하나님의 참신 하나님의 선지자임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아만을요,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바꿔버리십니다. 하나님을 고백하게 만드는 거죠. 그가 그러잖아요. 여기서 그러잖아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 아나이다. 어디요? 이스라엘 외에는. 십오 절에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이제 알겠습니다. 이 고백을 하나님께서 나아만의 입술을 통해서 하게 하십니다. 나아만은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이에요. 그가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어떻게 합니까? 이제 하나님만 섬길 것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나를 사랑하는 자요, 그는 내 아버지를 사랑하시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아만은 말씀을 듣고 행했어요. 지켰어요. 그래서 순종하는 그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는요, 때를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향한 섬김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당신은 종에게서 예물을 받을 수 있더니 십육 절에서 어떻게 합니까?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근데 나아만은 계속해서 강권해요. 계속 받으라고 합니다. 근데 엘리사는 받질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신 것 같습니다. 그에게서 아무것도 받지 말라 엘리사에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사가 활동하고 있을 이 때가 이스라엘의 정치적, 국제적 정세에서 굉장히 불안한 때입니다. 멸망하느냐 마느냐, 풍전등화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으로 보아도 엘리사가 나아만의 예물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조건이지만 일부러 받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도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통해서 본다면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하여서 그에게 그것을 받지 말아라. 그때가 지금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절제할 필요가 있을 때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때를 구분한 거죠. 엘리사를 통해서요. 그런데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나옵니다. 이십 절부터 나오는데요. 게하시가 이십 절 이하에 보면은요, 엘리사가 아무 예물을 받지 않았다고 하니까 이 사람이 갑자기 욕심이 생겼나 봐요. 나아만이 이제 그 앞에서 떠나갑니다. 떠나갔는데 이 게하시가 나아만을 쫓아가요. 쫓아가가지고 하는 말이 나에게 예물을 달라. 하나님의 선지자가 손님으로 왔는데 거짓말하는 거죠. 엘리사가 가서 예물을 좀 받아오라 했다. 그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예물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떤 곳에 숨겨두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서는 음, 그렇게 이제 몰래 들어온 겁니다. 몰래 들어오니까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물어봐요. 너 어디 갔다 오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제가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럴 때 엘리사가 그에게 말합니다. 이십육 절에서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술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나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이렇게 말해요. 지금은 그것을 받을 때가 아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말한 것이 이것입니다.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로 들어가서 자손 대대로 네가 그 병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했더니 이십칠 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그 앞에서 물러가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때를 잘못 판단하게 되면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그에게 임하게 된다고 하는 것을 게하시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반면에 나아만을 보죠. 나아만은요, 게하시가 왔을 때요, 게하시가 자기를 속여서, 모르겠죠. 나아만은 잘 모를 수도 있겠죠. 나아만이 게하시를 자기를 속여서 예물을 달라고 요구하는데 예물을 줄 때 어떻게 줍니까? 기쁨으로 그에게 주어요. 이십일 절에 술에서 내려 맞이하며 이르되 평안하냐 하니 우리가 평안하나이다 라고 하죠. 이십삼 절에 보니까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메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환에게 지우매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하나님 앞에서 기쁨을 가지고 있는 그 기쁨으로요, 게하시가 자기를 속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드린 예물이라 생각하고 그것을 기쁨으로 예물을 그에게 줍니다. 그리고요, 그는요, 또 한 가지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중에서 정말 기가 막힌 일을 하는데 어떤 것을 하냐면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최선을 다할 것을 고백하고 뭔가 한 가지를 했어요. 그게 뭐냐면 십칠 절에 보시면요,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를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이 종에게 주소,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만 드리겠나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흙을 왜 쓰였을까요? 흙을 예루살렘, 특히 엘리사가 있는 그 지역의 흙을 가지고 가서 그가 하려고 했던 것은요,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희생제사를 드릴 수 있는 하나님께만 드릴 자기 자신만의 번제단을 만들기 위해서 그걸 가져간 거예요. 놀라운 일이잖아요. 이 사람의 나라는 누구를 섬깁니까? 림몬이라고 하는 신을 섬깁니다. 다른 데서는요, 애굽에서는요, 그 사람을, 그 신을 바알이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그리스에서는요, 제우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비슷비슷해요, 부르는 것들이. 그런 림몬의 신을 섬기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이 역사를 경험한 이후에 그가 말했던 건 뭐냐면요, 그곳 림몬을 섬기고 있는 아람에 돌아가서도 나는 아람의 제단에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선지자가 있는 그 땅의 흙을 취해서 그걸 가지고 돌과 같이 제단을 만들고 그 흙으로 제단을 만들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번제와 제사를 드리겠습니다. 놀라운 변화죠.
그리고 한 가지 그에게 요청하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요청하는 것입니다. 엘리사에게 요청하는 것이 아니고요. 십팔 절에 보니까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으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길 원하나이다. 용서해달라는 것이죠. 어떤 것을요? 내가 내 주인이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환경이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아만이 하나님을 믿는 신을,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하는 것을 그가 고백하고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했지만 아람에 돌아가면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하는 그의 의지와는 별개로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은 그대로예요. 여러분, 이건 똑같아요. 저와 여러분과도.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하고 믿고 있다고 하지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의 환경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환경은 변하지 않아요. 무엇이 중요한가요? 나아만과 같은 마음입니다. 내가 그곳에서 림몬에게 내가 굽히지만 그때 나를 용서하소서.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의 환경을 바꿔주시겠죠. 여러분, 이것은 나아만이 회개하며 자신을 위해서 회개, 자신을 위해서 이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는 부탁입니다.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 오 장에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해요. 너희가 세상에서 어떻게 행할지 주의하라. 그래서 지혜 있는 자가 되어라. 그러면서 하는 말이 세월을 아껴라. 때가 악하니라. 여러분, 세월을 아끼라는 말이 뭐냐면요, 그 의미가요, 기회가 있으면 하나님의, 하나님의 것을, 은혜를 얻을 기회가 있으면 그것을 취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세월을 아끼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하는 말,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나아만은 그렇게 했습니다. 때를 판단하고 하나님을 향한 섬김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지혜를 발동했습니다. 여러분, 이 나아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순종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